현철.
미당. 미소.
다시, 다시야, 다시. 삭제해, 삭제, 다시.
아, 다시, 다시.
아, 미소야! 안녕, 인사지. 미소 안 해?
미소 해야지.
안 한다. 시작해. 현철.
미당. 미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추 잡을 거예요. 몇 마리 잡을까?
오늘은 30마리 한번, 지렁이 30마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지렁이.
What the? 우선 저는
야, 거기 파면 안 돼.
뭐 갈수 있겠어?
아니, 아니, 간식이 아니고. 봐봐. 파면 안 돼. 저기, 저기, 저기. 그럼 여기 파세요.
시, 시,
어? 네?
화장실 갔다 와.
시.
아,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Baby, show me. 아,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
왜? 베지 베지 초코베 마주베 시저베. 야!
한 마리는 어디에 없겠지. 발견, 발견!
아우, 씨, oh my god.
야, 미정 발견했다. 줘봐. 아니, 한 번만. 여기, 여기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엄마, 지렁이 30마리 잡는데. 무서워.
아니, 또.
Oh my god.
뿅. 야, 줘봐. 이거 줘봐. 야, 좀만. 어,
그림자, 안 보여.
여기 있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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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, 좀.
잡았어?
나왔어.
잡았어.
손을 잡으면 안 돼.
Oh my god, 여기, 여기.
줬어.
빨리
이거 다, 자, 30마리 다 잡고 미션 성공하고 그 다음 살려줄 거야, 다시.
아, 뭐 집게를 가져와 차라리. 뭘 굳이 그렇게 낫으로.
아, 싫어. 에, 줘봐요, 줘봐.
야, 그냥 삽으로 해서 넣어.
아니, 그니까 빨리 누가 좀 꺼내라. 응?
어디 갔어? 아니, 어디 갔어?
우와, 금이다, 금.
근데 신기한 게 우리 집에도 이렇게 꽃이 자란다는 거야. 하얀색 꽃.
S 골로 깡통 빨라.
초점이 안 잡혀.
없는데? 여기 있다.
잡혔다.
아니, 죽이?
금.
아씨, 깜짝아. 아씨, 깜짝아. 뭔 금이야.
아, 왜 안 잡혀? 아니, 내가 밟고 있었네?
Oh my god.
아이씨, 왜 밟으려고 해? 야, 쪘다, 나 쪘다.
야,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. 조그만 거.
이었더라, 이었더라.
민아, 그냥 이거 네가 할래면 그냥 써봐, 잡으려고.
한 마리 발견. 채지?
한 마리. 또?
아니, 잠깐 할게.
뭔 말이야? 뭔 말이야?
아,
아, 나 보지 마, 씨, 변태. 아니.
아씨, 뭐해.
너무.
과자.
응, 밟지 마세요.
아이, oh my god.
우씨.
몇 마리야?
13마리.
What?
한 마리 죽었어.
우와, 이거 죽었어. 죽었어.
Oh my god.
아까 걔가 내 다리.
들어왔다고?
응, 내가 뺐어.
야, 또 하면 어떡해. 또 이거 알레르기 일으면 어떡해. 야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, 만지지 마. No touch, please. No touch, no touch. 그냥 여기서 중단해야 될 것 같은데. 점점 더 하면 또 알레르기 또 올릴까봐.
딱딱해.
그럼 또 혼날 거 아니야.
괜찮아.
뭐 괜찮아요.
오빠, 이거 딱딱하는데?
응, 지렁이 다시 돌려주자. 13마리지?
어?
13마리지?
어, 아직
여기.
13마리였지?
언니, 이거 먹어.
12마리인가 몇 마리인지 몰라, 나도.
난 죽었으니까 돌려주래.
근데 10마리도 안 돼 보이는데?
해봐!
한 번 더 죽어.
근데 거기 한 마리 있어.
봐봐. 얘 보였지? 얘 한 마리,
응?
아니, 뭐야.
두 마리,
오빠, 여기!
알았어, 13마리.
부서졌어. 오빠, 여기도!
알았어, 알았어.
언니가 내 걸
알았어!
알았어, 알았어, 잠시만.
보고.
네.
아니.
아씨, 어디 갔어 또? 네 마리, 다섯 마리.
여기 있다.
니가 갖고 와. 여섯 마리, 일곱 마리, 여덟 마리.
한 마리.
여기 안에 또 있어. 한 마리가.
9마리.
자.
아홉 마리, 또 10마리. 아니, 오빠 할게. 걔 죽었어.
Oh my god. 아, 왜 나 이거 좀.
아니, 내가 부서졌어.
10마리, 11마리. 오케이. 11마리.
<laughs> 12마리.
오빠, 아니, 아까 전에 얘 빵꾸 났다?
한 마리, 그 한 마리. 저기!
12마리.
아니, 아까 전에 여기에 빵꾸 났었다?
벌레띠.
네,
응?
한 마리 더 있어.
애벌레.
어, 죽었어, 저기. 지 혼자. 나 가고 있는데.
아니, 근데 일단 애벌레가 여기 빵꾸 났다?
내가 가고 있는데 지가 와가지고 죽었어.
쌈마이.
내 친구들 다 여기 있는데 왜 쟤는 왜 도망가냐? 이 녀석이?
이거 내가
오빠, 여기다 보여요.
성공이라고 치고 내가 이거 끝내자.
네, 아니,
알았어. 안녕.
응.
안녕.